이강준의 씹어먹는일본어 패턴편 이번 시간은요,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혼잣말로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표현 나니나니 나에 대해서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오늘 공부하는 이 패턴은요, 일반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에서는 잘 다루지 않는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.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오늘 패턴을 공부하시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일본어를 구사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시작 전에 가장 중요하게 먼저 봐야 될 건요, 아래 설명란에도 제가 써놨는데요. 명사, 동사, 형용사에 따라서 약간의 변화들이 있거든요. 그런 변화들만 여러분 먼저 체크하시고 오늘의 문장을 보신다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르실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소통의 댓글 먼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今から始めます. 여러분, 아직도 보고만 계실 겁니까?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소통의 댓글 지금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일본어 발음엔 오노마미상이 함께 해주셨습니다. 연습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경치 아름답다.
綺麗な景色だな。綺麗な景色だな。
다나카 씨는 옷을 진짜 잘 입는 사람이다.
田中さんって本当におしゃれな人だな。田中さんって本当におしゃれな人だな。
이거 좋은 노래다.
これいい曲だな。これいい曲だな。
심심하다. 오늘 뭐하지?
暇だな。今日何しようかな。暇だな。今日何しようかな。
저 옷 예쁘네.
あの服、素敵だな。あの服、素敵だな。
어? 오늘 술자리 못 온다고? 아쉽네.
え、今日の飲み会来れないの？残念だな。え、今日の飲み会来れないの？残念だな。
오늘 샤브샤브 진짜 맛있었네.
今日のしゃぶしゃぶ、おいしかったな。今日のしゃぶしゃぶ、おいしかったな。
오늘은 존경하는 선배님께 칭찬받아서 엄청 기뻤네.
今日は憧れの先輩に褒められて、すごく嬉しかったな。
今日は憧れの先輩に褒められて、すごく嬉しかったな。
사토군은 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잘생기고 부럽네.
佐藤くんって運動もできるし、勉強もできるし、イケメンだし、羨ましいな。佐藤くんって運動もできるし、勉強もできるし、イケメンだし、羨ましいな。
그때 타나카 씨랑 상의해서 정말 다행이다.
あの時、田中さんに相談して本当によかったな。あの時、田中さんに相談して本当によかったな。
N1 합격했다고? 대단하네.
N1 合格したの？すごいなあ。N1 合格したの？すごいなあ。
뭔가 요즘 쉽게 피곤해진다.
なんだか最近疲れやすいなあ。なんだか最近疲れやすいなあ。
이 차 멋있네.
この車かっこいいなあ。この車かっこいいなあ。
오늘은 학교 가기 싫다.
今日は学校行きたくないなあ。今日は学校行きたくないなあ。
목욕 후에는 역시 맥주가 최고야.
お風呂上がりはやっぱりビールに限るなあ。お風呂上がりはやっぱりビールに限るなあ。
일본인 친구를 만들고 싶어서 일본어 공부를 시작한 거예요.
日本人の友達を作りたいなと思って日本語の勉強を始めたんです。日本人の友達を作りたいなと思って日本語の勉強を始めたんです。
요즘은 바빠서 수면 시간도 부족하고 정말 피곤하네.
最近は忙しくて睡眠時間も足りないし、本当に疲れたな。最近は忙しくて睡眠時間も足りないし、本当に疲れたな。
아, 오늘은 오랜만에 푹 잤네.
今日は久々にゆっくり寝たな。今日は久々にゆっくり寝たな。
처음에는 제가 할 수 있을까 불안했었는데요.
最初は自分にできるかなって不安だったんですけどね。最初は自分にできるかなって不安だったんですけどね。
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다.
早くコロナが終わったらいいのにな。早くコロナが終わったらいいのにな。
배운 내용을 점검해 볼까요? 경치 아름답다.
綺麗な景色だなあ。綺麗な景色だなあ。
다나카 씨는 옷을 진짜 잘 입는 사람이다.
田中さんって本当におしゃれな人だな。田中さんって本当におしゃれな人だな。
이거 좋은 노래다.
これいい曲だな。これいい曲だな。
심심하다. 오늘 뭐하지?
暇だな。今日何しようかな。暇だな。今日何しようかな。
저 옷 예쁘네.
あの服、素敵だな。あの服、素敵だな。
어? 오늘 술자리 못 온다고? 아쉽네.
え、今日の飲み会来れないの？残念だな。え、今日の飲み会来れないの？残念だな。
오늘 샤브샤브 진짜 맛있었네.
今日のしゃぶしゃぶ、おいしかったな。今日のしゃぶしゃぶ、おいしかったな。
오늘은 존경하는 선배님께 칭찬받아서 엄청 기뻤네.
今日は憧れの先輩に褒められて、すごく嬉しかったな。今日は憧れの先輩に褒められて、すごく嬉しかったな。
사토군은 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잘생기고 부럽네.
佐藤くんって運動もできるし、勉強もできるし、イケメンだし、羨ましいな。佐藤くんって運動もできるし、勉強もできるし、イケメンだし、羨ましいな。
그때 타나카 씨랑 상의해서 정말 다행이다.
あの時、田中さんに相談して本当によかったな。あの時、田中さんに相談して本当によかったな。
N1 합격했다고? 대단하네.
N1 合格したの？すごいなあ。N1 合格したの？すごいなあ。
뭔가 요즘 쉽게 피곤해진다.
なんだか最近疲れやすいなあ。なんだか最近疲れやすいなあ。
이 차 멋있네.
この車かっこいいなあ。この車かっこいいなあ。
오늘은 학교 가기 싫다.
今日は学校行きたくないなあ。今日は学校行きたくないなあ。
목욕 후에는 역시 맥주가 최고야.
お風呂上がりはやっぱりビールに限るなあ。お風呂上がりはやっぱりビールに限るなあ。
일본인 친구를 만들고 싶어서 일본어 공부를 시작한 거예요.
日本人の友達を作りたいなと思って日本語の勉強を始めたんです。日本人の友達を作りたいなと思って日本語の勉強を始めたんです。
요즘은 바빠서 수면 시간도 부족하고 정말 피곤하네.
最近は忙しくて睡眠時間も足りないし、本当に疲れたな。最近は忙しくて睡眠時間も足りないし、本当に疲れたな。
아, 오늘은 오랜만에 푹 잤네.
今日は久々にゆっくり寝たな。今日は久々にゆっくり寝たな。
처음에는 제가 할 수 있을까 불안했었는데요.
最初は自分にできるかなって不安だったんですけどね。最初は自分にできるかなって不安だったんですけどね。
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다.
早くコロナが終わったらいいのにな。早くコロナが終わったらいいのにな。
여러분, 아직도 보고만 계실 겁니까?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소통의 댓글 지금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실전 테스트.
경치 아름답다. 다나카 씨는 옷을 진짜 잘 입는 사람이다. 이거 좋은 노래다. 심심하다. 오늘 뭐하지? 저 옷 예쁘네. 어? 오늘 술자리 못 온다고? 아쉽네. 오늘 샤브샤브 진짜 맛있었네. 오늘은 존경하는 선배님께 칭찬받아서 엄청 기뻤네. 사토군은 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잘생기고 부럽네. 그때 타나카 씨랑 상의해서 정말 다행이다. N1 합격했다고? 대단하네. 뭔가 요즘 쉽게 피곤해진다. 이 차 멋있네. 오늘은 학교 가기 싫다. 목욕 후에는 역시 맥주가 최고야. 일본인 친구를 만들고 싶어서 일본어 공부를 시작한 거예요. 요즘은 바빠서 수면 시간도 부족하고 정말 피곤하네. 아, 오늘은 오랜만에 푹 잤네. 처음에는 제가 할 수 있을까 불안했었는데요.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다.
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 틀린 부분들은 다시 한번 반복 연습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일본어를 자유롭게 씹어먹는 그날까지 씹어먹는 일본어는 여러분과 계속됩니다. 쭉!